아버지가 죽자 아들이 향한 곳은 아버지의 침소였다. 왕이 죽었습니다. 온 나라가 슬픔에 잠겨야 할 장례 기간, 그런데 상복을 입은 새 왕의 발걸음이 향한 곳은 빈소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밤중에 은밀히 찾아간 곳은 놀랍게도 방금 죽은 아버지 충렬왕이 가장 사랑했던 여인 숙비의 침소였습니다. 고려의 개혁 군주로 알려진 충선왕. 하지만 그 이면에는 아버지 충렬왕과의 끔찍한 증오가 있었습니다. 권력을 두고 아버지와 칼끝을 겨눴던 아들. 아버지가 그토록 아꼈던 후궁 숙비는 충선왕에게 있어 제거해야 할 정적의 여자였을까요? 아니면 금지된 욕망의 대상이었을까요? 역사서 고려사는 이 장면을 두고 짐승만도 못한 짓이라며 분노를 토해냅니다. 아버지가 눈을 감자마자 그의 여인을 자신의 침실로 끌어들인 충선왕. 그는 숙비에게 숙창원비라는 칭호까지 내리며 보란듯이 곁에 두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치정이었을까요? 아니면 평생을 억눌려온 아버지를 향한 가장 잔혹하고 비틀린 복수였을까요? 유교적 질서가 무너진 고려 말, 권력의 정점에서 벌어진 이 막장 드라마. 아버지의 여자를 탐한 아들의 패륜은 천년이 지난 지금도 씻을 수 없는 오명으로 남아있습니다. 과연 충선왕이 진짜로 원했던 것은 그녀였을까요? 아니면 아버지의 모든 것을 짓밟는 정복감이었을까요?